네, 안녕하십니까. 연료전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번엔 전해질 쪽을 잠깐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영어로는 electrolyte라 부르기도 하고요. 간단히 그림을 이렇습니다. 이게 좀 막을 좀 넓게 그려볼게요. 이쪽에 마이너스 플러스잖아요. 이쪽에 수소 들어가고요. 수소 들어가고 이쪽에 산소 들어가는데요. 이 재질은 꼭 비닐, 테플론 이렇게 어떤 불투막이라고 보시면 되죠. 불투막. 그러면 만약에 그런 이유는 수소와 산소가 둘이 넘어가서 만약에 섞이면 어떻게 돼요? 섞이면 폭발하잖아요. 그래서 일반 기체는 넘어가면 안 되죠. 기체 전도도는 없습니다. 두 번째, 전자도 넘어가면, 전자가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전자가 밖으로 나가야지. 이렇게 나가 일로 넘어가면 둘이 쇼트, 플러스 마이너스 합선이 되는 거죠. 그럼 넘어갈 수 있는 애는 유일하게 뭐 이온만 넘어갑니다. 이온 오케이. 그래서 아까 있었던 H 플러스가 넘어갑니다. 쫑쫑쫑쫑 넘어가죠. 이쪽 누가 있었죠? O2 마이너스가 이온이 있었죠. 그러면 수소 이온 두 마리 하고 H 플러스 하고요. 그 다음에 O2 마이너스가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? 이거 전자 두 마리 주고 양자 두 마리 주면 결국 H2O 물이 생기는 거죠. 여기서 물이 뽕뽕뽕 떨어집니다. 이게 전해질하고 전체 구성이죠. 네, 감사합니다.